다만 제가 오늘 이 차를 가지고 나온 이유가, 예, 그렇습니다. 전도를 하려고 나왔고요. 두 번째 이유는 이 차는 제발 좀 사지 마세요. 이런 차는 제발 좀 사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겉모습은 역시나 깨끗하고 아주 완벽해 보입니다. 휠 그리고 바퀴 모든 게 겉모습은 완벽해 보입니다. 자, 도색 부분도 하얀색으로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물론 휠 기스가 조금 있습니다. 더구나 미션 같은 경우는 딜러분들이 보통 차량을 미리 시동을 걸어놓고 엔진에 압을 가해 놓으면 상태가 호전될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호전될 수 있어요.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순간적으로 아, 미션 상태 괜찮구나 하고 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며칠, 뭐 한 달, 두 달, 그때부터 증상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한 3일이나 일주일 정도 걸어놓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걸게 되면 그때는 미션의 증상이, 튕기는 증상이 확실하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부분들 누가 알려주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야, 네, 그렇습니다. 디모데 후서 말씀이고요. 디모데 사도가 말한 내용입니다. 자, 디모데는 바울 사도의 후계자죠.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가 너무 많은 일을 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엄청난 일을 했기 때문에 디모데 입장에서는 아마도 많이 부담이 됐을 겁니다. 게다가 디모데는 몸이 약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라고 그는 고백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이 세상을 살면서 걱정과 근심과 불안과 초조함과 내가 취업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좋은 직장에 들어갈 수 있을까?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내가 누군가를 만날 수 있을까? 이런 공포 속에서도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아버지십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아버지십니다. 그냥 아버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아버지십니다. 오늘도 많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라고요. 앞에 있는 이 차량은 올뉴 SM7 2.5 LE 등급입니다. 판매가는 500만 원입니다. 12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 킬로입니다. 아주 짧게 주행을 하셨고요. 이 차량은 외관은 그럴듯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럼 어떤 점 때문에 제가 구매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요. 자, 제가 차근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역시나 내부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라디오 음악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이 차가 제가 처음에 시동을 걸었을 때 뭔가 이상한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자, 그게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물론 이렇게 전동 시트라든지 이런 건 다 정상입니다. 이런 게 아니고요.
물론 일반 딜러분들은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미션입니다. 미션에 약간의 좀 문제가 있습니다. 처음엔 저도 잘 못 느꼈는데 제가 처음에 이게 시동을 일단은 걸어 놓은 상태에서 상당히 주행을 하면 못 느낍니다. 근데 제가 이 차량을 운전을 하면서 이 미션에 약간의 이질감과 약간의 충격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올라배기를 그래서 혹시 몰라서 계속 주행을 해 봤는데요. 차량의 미션 상태가 불량입니다. 하지만 성능지에는 미션 상태가 양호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속으로 놀랐고요. 자, 다른 것은 아주 좋아요. 엔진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미션이 약간의 불안정합니다. 자, 성능장에서는 그런데 왜 미션이 정상이라고 기재를 했을까요? 자, 그 부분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중고차 사실 때 겉모습만 보시면 안 되고요. 이거는 딜러들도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겉모습만 보시면 안 됩니다. 자, 엔진룸 상태 굉장히 조용하고 아주 좋습니다. 모든 상태가 정상으로 보여요. 너무 깨끗하고 너무 소리가 조용합니다. 미션만 상태가 불량인 것 같습니다. 정말 아쉽죠. 네, 이런 차는 사시면 안 됩니다. 일단 삼성차 자체가 미션 값이 굉장히 비쌉니다. 일반 현기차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미션 값이 더블입니다. 더블. 현기차 같은 경우에는 미션 값이 120에서 150만 원 정도 하고요. 보통 삼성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 200이 넘습니다. 250만 원까지 가는 것도 봤고요. 그래서 삼성차 살 때는 미션 상태가 아주 아주 좋은 걸 골라서 특별히 보셔야 돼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삼성차가 신차값 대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혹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타 부품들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다른 보조 부품, 소모품들은 괜찮아요. 미션 값이 너무 비쌉니다. 그 점이 저도 삼성에 못마땅합니다. 어쩔 수 없죠. 제가 삼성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오늘은 이 차를 제가 이런 차는 절대 사시면 안 된다, 이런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꼭 미션 상태, 삼성차 사실 때 꼭 미션 상태 확인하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